은혜가 너무 넘쳐나서 예, 담기가 좀 모자랄 것 같은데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암 환자분들께 예, 하시고 싶은 말씀을 마지막으로 <laughs> 네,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이거는 엊그저께 저희 딸이 했던 얘기도 있는데요.
네.
암은 음, 더 이상 충격적이지도 않고, 물론 좋은 거이지는 않아요. 좋은 질병은 아니죠.
네.
질병이라는 것 자체가. 근데, 어, 너무 암에 안 걸리려고 안간힘 쓸 필요도 없고, 어, 그냥 다가오는 거면 받아주고, 그다음에, 어, 왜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음.
특히 말기 암 환우분이신 분들은 자꾸 이걸 없애려고 하잖아요. 빠른 시간 안에 없애려고 하는데, 물론 없애야 되는 게 맞는데 좀 템포를 천천히, 일단은 내 자신이 회복이 되면, 그 회복이란 말이 암이 나한테 떠나가는 게 회복이 아니고요.
그렇죠. 그렇죠. 음. 음.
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면, 근데 그 기쁨이
음. 음.
예수님 주는 기쁨으로 내 마음이 넘치면 그 넘치는 기쁨을 주변인들한테도 흘려보낼 수 있고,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 내 자신이 모든 내, 내가 내 자신, 내 몸이 바로 기쁨으로 바로 쓰게 되면 그 치료하는 거는 덤으로 따라서 어, 뭐 의료, 의료기관의 도움을 받던 자연치유를 하시던 그거는 그것대로 진행을 하면서 내 삶은 조금 더 내어주지 않는 거, 그냥 온전히 내 삶은 그대로 살고, 암은 우리가 어, 제가 암 환우가 아닌 입장에서 이 얘기를 하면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, 제가 저랑 남편이랑 겪었는데 감기가 걸렸다고 우리가 모든 걸 스톱하지 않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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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
그것처럼 암은 좀 더 집중해야 되는 병이긴 하나 그것이 우리의 일생과 내 생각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거든요.
음. 음.
그냥 내 생활과 어, 또 내 신앙은 내가 바로 잡고, 거기에서 나만 똑바로 제대로 감사와 기쁨의 생활을 한다면 질병은 나름 치료되는 거니까 얘가 만약에 길게 나한테 같이 갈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.
음. 음.
근데 정말 에, 유의해야 될 게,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내 몸을 먼저 막 혹사시켜서 망가뜨려서 내 몸이 서지 못하는 지경까지 가면 회복이 안 되시더라고요.
음. 음.
이거는 제가 치료하는 기간 동안 많은 환우님들 보면서 느낀 건데, 너무 치료의 강도를 세게 해서 어, 암은 죽었지만 내 몸이 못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렇게, 그렇게 꼭 치료하는데 유의했으면 좋겠어요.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니까 급해서 너무 빨리 없애려고 빨리 완치되려고 하다 보니까 내 몸이 망가지는 거를 잘 모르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.
이게 암이 없어지면 내 몸은 번쩍 일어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
음,
암은 없어졌어도 내 몸이 회복되지 못하는 환경이 되는 지경이 너무 많아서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저는 지금 제가 알았던 모든 환우님들이 다 같이 암이 낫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.
음, 네네네.
생활이 회복되고 몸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지 암은 나중에 나아도 되거든요.
맞아요.
안 낫고 가져가면 어때요? 내 몸이 회복됐고 내 마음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면 걔는 같이 가도 되거든요. 근데 암보다 내 몸을 먼저 망가뜨리는 그런 케이스가 없이 잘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